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내용들 중에 가장 먼저 이제 언급되는 내용이 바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예요. 지난번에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비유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사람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와닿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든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게 비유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일반인 사람들은, 인간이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 나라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세상 가운데 있는 상황과 물건들을 가지고 그것을 빗대어서 표현을 하는 거죠. 그게 비유예요. 근데 그 비유 중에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야 라고 하면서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첫 번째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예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농부가 이제 씨를 뿌립니다. 씨를 뿌렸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이제 돌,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밭에 떨어져요. 근데 그렇게 떨어졌던 씨들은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이제 새가 쪼아 먹거나 자라다가 죽거나 아니면은 이제 자라지도 못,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는 그러한 네, 작물이 되었는데, 마지막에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그게 잘 자라서 이제 육십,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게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이미 이 비유가 어떤 비유인지에 대해서 티비에스 오셨던 분들은 이미 김영호 목사님이 이거를 무려 이제 이틀 동안 강의를 하셨기 때문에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리고 그게 사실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핵심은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내가 길가에 떨어지는 거, 내가 지금 돌밭에 떨어지는 거, 가시밭에 떨어지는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우리는 어떤 밭에 떨어져야 될까요? 좋은 밭에 떨어지는 씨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 가운데 말씀하실 때에 이 비유에서 묘사되고 있는, 대칭되고 있는 구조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씨 뿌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이신 거죠. 그러면 씨앗은 뭘까요? 씨앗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이 됩니다. 근데 그 복음이 이 사람의 마음에 뿌려졌는데, 마음밭에 뿌려졌는데 그 마음밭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것이죠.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이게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이 씨 뿌리는 자에 비유하면은 뿌려지는 게 아무 때나 뿌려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뿌려지는 장소가 아무 때나인 것이기 때문에 들리는 어, 어, 이게 느껴지는 사람마다 어떠한 체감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밭에 뿌려지는 그 마음은 사람마다 태어날 때부터 성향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성품이 다른 마치 랜덤 박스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 랜덤 박스 중에 이제 A급을 골라가지고 난 좋은 밭이어서 말씀을 들으자마자 바로 그 말씀이 쑥 들어오는 사람. 어떤 사람은 랜덤 박스 중에 제일 하급이어가지고 나는 길가에 떨어진 그런 사람처럼 나는 말씀이 들어와도 그것이 그냥 그대로 사라져 날려버리는 그러한 사람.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정의 내릴 수가 있어요. 사실 그럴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런다, 아, 그러한 것을 가정하에서 우리의 마음이 그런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미 말씀이 조금만 들어, 아, 조금만 전해져도 잘 들어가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해주어도 그것이 그냥 흘려 지나가 버리는 아무렇게나 한착해 여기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처음부터 태어나게 만드셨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밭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렇게 그런 이 밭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그런 의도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가 아니에요. 제가 이 말씀을 이제 강의를 하기 전에 이 말씀을 언제 한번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통찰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은 아무렇게, 아, 아무렇게나 뿌린다고 심겨지는 게 아닌 것처럼 좋은 밭도 자연스럽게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밭이라고 하는 건요, 누군가가요 일궈야 되고요, 누군가가 갈아야 되고요, 누군가가 노력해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일전에 제가 올해 제가 겪었던 가장 크고 제가 저희 가족들한테 가장 비, 어, 지탄받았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어, 이제 저희 딸이 이제 유, 그 유치원, 그 학교도 비대면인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도 비대면으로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어린이날 맞이해가지고 이제 그 그 약간 드라이브스루 비스무리하게 해가지고 가면은 이제 환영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선물 주고 그다음에 뭐 체험하는 거 그걸 하면은 그거 코스 끝나면 이제 바로 집으로 가는 그 이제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거 하고 나는데 이제 뭘 체험했냐면은 이제 화분 심기를 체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토마토 종자를 이제 방울토마토 종자를 이제 화분이랑 해가지고 심는 체험을 하고 나서 이제 그걸 이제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잘 키워보세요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물을 매일매일 잘 주면서 어떻게든 잘 키웠어요. 키우니까 진짜 방울토마토가 열리더라고요. 열려가지고 무려 세 개나 따먹었어. 여기까지 딱 좋았는데 이제 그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양분이 이제 흙이 묘를 좀 갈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좋은 양분이 뭐가 있을까를 한참을 고민하다가 저희 그 교역자 사무실에 이제 음식물 이제 쓰레기 그 음식물 이제 그거 뭐죠 분해하는 효소 해가지고 하는 흙, 흙으로 만들어주는 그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흙이 아 이거면은 얘네들이 영양분이 되게 좋겠다라고 하는 제 착각이었죠. 그래서 묘를 그 분을 갈아주면서 그냥 그 비료보다 이게 더 좋, 아 비료만큼이나 이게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에 이걸 퍼가지고 얘다 그대로 덮어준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열흘 뒤에 얘네들 다 말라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저희 딸한테 두 딸한테 저는 비난받고 <laughs> 그거 왜 퍼왔냐면서 이제 혼나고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왜 그럴까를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저희 그 아시는 분 중에 밭을 전문적으로 이제 프로는 아닌데 이제 계속 하시다 보니 오랜 시간 하시다 보니까 이제 거의 프로급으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텃밭 만들기 전문이신데 그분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이 한숨을 쉬시면서 야, 음식물 쓰레기에 들어가 있는 염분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그대로 뿌려주냐고. 이걸 삭, 삭힌 다음에 그게 이제 중화가 되면 그때 뿌려줘야 그게 비료가 되지 그 아무 데나 그 바로 뿌린다고 비료가 되는 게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지식도 없으니까요. 제가 멀쩡한 작물도 죽여버리더라고요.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좋은 밭이라고 하는 건요, 아무렇게나 생기는 게 아니에요. 농부가 노력하고요, 정성을 들여가지고 잘 일구어가지고 만든 게 바로 그 밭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면요, 길가도요, 농부가 잘 일구어내면요, 그 일군 것을 통하여 가지고 좋은 밭이 될 수 있어요. 가시덤불이 많은 곳도요, 그 가시덤불을 뽑아내고 잘 일구면 좋은 밭이 될 수가 있어요. 돌이 많은 곳도요, 그 돌을 걷어내고 나서 잘 일구면 좋은 밭이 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은 랜덤 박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이 내 가운데 심겨지기 위해서, 잘 듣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되고 준비되는 시간들이, 노력들이 있어야 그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제대로 심겨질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금 이 하나님 말씀, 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몇 주간 전하는데요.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전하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예고를 하려고 해요. 이거와 동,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는 말씀 훈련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한 열대 명 뭐 불러놓고 하진 않을 거예요. 거의 지금 만약에 신청을 하시면은 거의 그 중에서 이제 두세 명 정도 제가 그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제가 이 비유를 통해서 개괄적으로 전하지만 사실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정말로 우리 가운데 핵심적으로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표현해주는 비유는요, 아 비유, 아 말씀은요, 산상수훈이에요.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자마자 예수님 공생애 딱 시작하자마자 예수님께서 바로 스타트하면서 이야기하셨던 내용이 혹시 기억나세요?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팔복입니다. 거기에 이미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내용들은요, 이 자리 가운데서는 안 할 겁니다. 언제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그 말씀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소망하시면 그때 신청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면요, 정말로 내가 좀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여러분의 의지가 있어야 이 말씀들이 내용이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단이나 신천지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강요하는 것, 아, 저 강조하는 건요, 여러분들의 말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들어야 되는 거죠. 그냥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니까 듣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그 내용이 뭔지가 궁금해서 찾아 듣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돌아올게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밭으로 나아가는 비결이 뭘까에 대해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처음과 끝에 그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가복음 사 장 삼 절이랑 사 장 구 절 말씀 혹시 준비되어 있어요? 네, 먼저 마가복음 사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한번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라고 되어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고 하시니라. 아예 예수님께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고개 들어, 눈 떠, 잘 들어, 잘 들으라고 라고 하는 거죠. 맨 마지막에 끝날 때도 잘 들었지, 잘 생각해, 잘 들어나 라고 하면서 마치는 거예요. 네가 귀가 있으면 잘 들었다고 내가 생각하겠어 라고 하는 게 예수님께서 들으라 들으라 계속해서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복음이라는 건요, 들어, 그냥 내가 복음이라고 하는 소리가, 음성이 내가 느낀다가 아니라 그 소리가 내 가운데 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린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의미로 그냥 들었다가 아니라 그 들은 것이 내 마음과 내 삶 가운데 동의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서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건요, 그냥 내가 앉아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 설교하는 설교 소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내가 마음 가운데 동의하는 것이 듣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가서 설교 함부로 들었다고 하지 마세요. 설교 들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면 들은 게 아니야. 내가 그 내용이 정확하게 정확하게까지 아니더라도 그 내용 가지고 내가 들은 것이 있고 느낀 것이 있고 그래서 결단한 것이 있을 때 그것이 설교를 여러분 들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그렇게 들었을 때를 전제하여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제가 받들어 읽을게요. 아니, 같이 읽읍시다. 시, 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은 뭐로 나온다고요? 들음으로 난다는 거죠. 잘 듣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동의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돼요? 믿음이 난다는 거죠. 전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지에 대해서 저는 함부로 평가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눈으로 어떻게 평가를 하겠어요? 뭐 영적인 성, 하나님의 강권하신 가운데 영안이 열려가지고 어, 얘는 A 등급, 얘는 B 등급 이렇게 글쎄요, 하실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고 봐요. 근데 내 믿음이 어떻게 자라나느냐에 대해서는, 아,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네 믿음이 잘 자라기 위한 가장 중요한 비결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들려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얘기했지만 들린다는 건 동의한다는 거예요. 동의한다는 건 내가 그렇게 살겠다는 거야. 여러분 말씀대로 여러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네, 정말 동의하시면서 아멘 해보세요. 할렐루야. 네, 정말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씨가 밭에 심겨집니다. 그럼 그 밭에는 어, 그 씨 말고 다른 씨도 같이 심어 놓을까요? 예를 들어 보세요. 고구마, 고구마 밭에 고구마를 심었어요. 고구마를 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장미를 또 심을까요? 저는 그런 곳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어, 안, 안 그래요. 그렇죠? 장미를 심었으면 그 장미 심은 데는 장미만 심지 장미랑 고구마를 같이 심어놓진 않아. 네, 뭐 신품종 개량한다 그렇게 해도 안 해요. 그 밭에는 그것만 심어놔요. 여러분의 마음 밭에 여러분이 말씀의 씨를, 씨를 심었다면은 그 뭐냐면 그 씨만 심겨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여러분의 중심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딱 십 초만 여러분이 여러분이 간절하게 좋아하는 거 생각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좋아하는 거 떠오를 때 뭐가 떠오르세요? 네. 인스타에서 잘 나가는 오빠요? 아니면 요즘 잘 나가는 언니들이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게임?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 아니면 스포츠, 스포츠 선수들? 혹시 그런 것이 생각난다고 하면은 우리가 과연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이 심겨졌다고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말씀을 듣고 말씀에 동의한다는 건요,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중심에 둔다는 거죠. 내 우선순위가 말씀을 듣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얘기만요, 거의 한 몇 달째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말씀이 들려야 그 말씀이 여러분을 무엇과 연결시켜주냐면 하나님 나라와 연결시킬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나의 삶을 다스려야 하나님 말, 아, 말씀이 내 삶을 다스려야 그 말씀 가운데 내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자, 씨가 심겨졌어요. 씨가 심겨지면 잘 좋은 땅에 심겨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라겠죠. 자라면은 어떻게 됩니까? 좋은 나무가 되고 끝나나요? 아니죠. 좋은 나무가 되면 그 다음에 뭐가 열리죠? 예, 좀 순서대로 갈게요. 그냥 잘 자라서 나무가 됐어요. 그러면 그 나무에서 꽃이 펴져. 꽃이 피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열려요? 열매가 열려요. 근데 열매가 열리는데 씨 하나에 열매 하나 열리나요? 사과 하나, 사과 씨 하나 심으면 사과 씨 하나만 열려요? 아니죠. 자, 아까 일반 토마토, 제가 방울토마토 심으니까 방울토마토 그래도 세 개는 따먹었어요. 네, 감사하게도 그 뒤에 또 뭐지? 가지 묘를 그 뭐죠? 가지 종자를 또 저희 딸이 또 어디서 또 구해 와가지고는 그 또 심으니까 근데 그, 그 걔는 또 되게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 되게 잘 자라가지고 거기서 가지가 진짜 이만하게 열렸어요. 그거를 무려 세 번을 제가 먹었어요. 가지 종자 하나에서 열린 게 기본적으로 여러 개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도요, 뭐라고 돼요? 씨를 심었으면 잘 자라니까 거기서 씨에서 뭐가 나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 유명한 예어, 야, 그 명언 있죠. 사과 뭐죠? 하나의 사과 씨 안에 있는 사과 수는 어떻다고요? 셀 수 없다라고 하죠. 가능성과 잠재력을 얘기하지만요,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 씨가 심겨져서 자랐을 때 그 열매의 개수는 무궁무진하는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이랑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건 결국 뭡니까? 내가 씨를, 내가 내 마음 가운데 자랐던 씨가 잘 자라가지고 열매가 맺어져요. 그 열매는 다시 무슨 열매입니까? 말씀의 열매예요. 근데 씨만 나온 것이 아니에요. 열매가 나와요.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 생명으로 누군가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결국 내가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을 통하여서 그 말씀으로 해서 누군가를 살릴 수 있고 누군가를 먹일 수 있고 누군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내 삶 가운데 현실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 잘 들으세요. 하나님 나라는요, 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 나라는 내가 그냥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이미, 크게 좀 해보세요, 얘들아. 이미 임했던 앞으로 다가올 나라. 굉장히 역설적이죠. 이미 왔어. 과거형이야. 근데 앞으로 다가올 나라라고 얘기를 해요. 왜? 언젠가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생명이 끊어지면은 가게 될 나라인 건 맞아요. 그런데 말씀 가운데 우리 말씀, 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 안에서 정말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동시에 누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누리게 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야. 그러니까 멀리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은 여러분 삶을 천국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여러분의 삶, 나는 지금 천국 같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고 계세요? 너무 그렇게 적극적으로 고개 절레절레 안 쳐도 돼. 근데 왜 그럴까? 왜 우리가 그렇게 못 살까? 온라인 예배 드리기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학원, 학원 가는 것도 엄마가 좀 자제하기도 하고, 때로는 집에서 게임하고 늦게까지 자는 것도 엄마가 내버려 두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그러지 못, 왜 우리 삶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왜 천국이 안 될까? 어쩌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사용 설명서대로 안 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요? 결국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네가 이렇게 살아야 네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네 삶이 천국과 같이 행복한 삶이 될 수 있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못하니까 우리의 삶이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때론 고통스럽기까지 하는 거죠. 고민이 많고 고민이 해결도 안 되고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해도 답도 안 나고 여전히 제자리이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아요? 이유는 하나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아, 말씀대로 중심대로 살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젊은 그 한 청년이었는데 예수님의 그 일화 중에 그런 얘기가 있죠. 젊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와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된 대로 잘 순종하고 살면 네가 하나님 나라 가운데 갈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청년이 아주 의기양양하게, 아우 예수님 그거는 제가 열심히 하고 있죠. 그럼 나이스네요 라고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한마디를 더해요. 근데 네가 너한테 한 가지 부족한 게 하나 있어. 뭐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쫓으면 돼. 내 제자가 되면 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에 그 청년이 뭐라고 하냐면 근심을 하고 돌아갔다고 돼 있어요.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건 맞는데 자기가 가진 게 너무 많으니까 자기가 금수저고 그것을 놓을 수가 없으니까 자기는 근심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제가 다시 또 근데 그 이야기를 중세시대 때 읽은 한 청년이 너무 자기랑 똑같은 거야. 그 내용이. 자기 집 엄청 부자고 자기 아버지 이름만 대면 그 도시에서 아이고 도련님 이러면서 꾸벅 죽는 그러한 금수저 부잣집에 태어난 이 청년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는 불같은 도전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나는 저렇게 안 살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아빠가 말했잖아요. 금수저라고. 그 도시에서 그렇게 유명한 그 부잣집의 도련님이라고. 그걸 다 포기하고 수도사가 돼요. 수도사가 돼가지고는 탁발수도라고 해서 그 옛날 우리 그 우리나라로 타지면 이제 승려가 이제 어, 그 구거, 그 먹을 것을 이제 얻어 다니면서 이제 고행하는 것처럼 이분도 탁발수도라고 해서 이제 수도사긴 한데 이제 남들한테 먹을 것을 이제 얻어 가, 가면서 이제 기도하고 말씀 보는 그런 수도사의 삶을 살기 시작을 해요. 그것을 그 그걸 결단하고 나서 평생을 그렇게 살았다고 해요. 이 사람이 얼마나 그래서 이게 안 됐냐면 때로는 며칠 동안 이제 남들한테 음식을 구거, 아, 음식을 부탁을 하고 했는데도 이제 어렵게 어렵게 안 주니까 며칠 만에 빵 한 조각을 이제 구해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기도를 몇 시간 동안 하고, 네, 먹을 거를 받았는데 빵 한 조각 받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만 몇 시간을 하고 이제 이제 식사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근데 그 삶이 과연 비참한 삶이었을까요? 슬픈 삶이었을까요? 불행한 삶이었을까요? 근데 이상하게도요, 이 사람에 대해서 나와 있는 이 책의 내용을 보면요, 그 사람은 그렇게 행복하게 살지는 못, 아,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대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그래서 이 사람의 모습과 이 사람의 삶을 우리도 본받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렇게 따르는 사람들 그렇게 많았대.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우리가 성자라고 불리는 프란체스카예요. 제가 그 얘기를 보면서 결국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 말씀이 나한테 정말로 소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내가 가지지 못해도, 내가 핸드폰은 새 거가 아니더라도, 내가 남들처럼 메이커로 가방이나 옷을 못 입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거 나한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없어도 내가 행복한 거야. 기쁜 거야. 가지지 못해서 기쁜 게 아니라 내 삶의 가치가 바뀌기 때문에.
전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결국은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말씀의 씨를 뿌렸는데 그 말씀을 들어도 뱉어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씨를 죽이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을 들어도요, 그 말씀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말씀을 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자라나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남들을 살릴 수 있는 열매를 먹이는 사람이 돼요. 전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고 꿈꾸시고 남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한테 너무 거창한 게 아니야. 막연한 게 아니야. 우리가 현실적으로 내 삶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을 꿈꾸시고 소망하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